안녕하세요. 사탕공자의 트럭이야기 사탕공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대표 미니밴인 그랜드 스타렉스인데요. 저희 작업장에 차바닥 시공 및 선반 시공을 위해서 그랜드스타렉스 삼 밴이 입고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차주께서 중고차로 구매를 하신 다음에 바로 저희 작업장으로 탁송을 보내셨는데요. 어, 앞서 제가 오 밴에 진행된 선반 시공, 그리고 삼 밴과 오 밴에 진행된 다양한 차바닥 시공을 소개를 해드렸지만 삼 밴에 진행된 선반 시공은 처음이라서 이렇게 리뷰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차량에는 어떤 작업이 진행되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에는 이티 두께의 체크판으로 차바닥 시공을 하고, 그리고 어, 아연도금판으로 이렇게 선반 시공을 진행을 했는데요. 차주께서 인테리어 관련된 일을 하시다 보니까 컴프레셔와 다양한 공구들을 보관할 이런 선반 제작을 요청을 하셨습니다. 어, 먼저 체크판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면요. 저희가 시공하는 모든 자재는 투명하게 두께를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체크판은 체크 무늬를 기준으로 두께를 측정하는 게 아니라 여기 민자로 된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두께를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여기 두께로 지금 측정을 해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잘못된 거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체크판이 좌우 휠하우스 사이에 완벽하게 자리 잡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체크판을 고정할 때는 저렴한 그리고 강도가 약한 알루미늄 리벳이 아닌 스텐 리벳을 이용해서 고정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차체와 체크판 사이의 틈은 마무리로 어, 실리콘을 도포를 해서 이 틈 사이에 이물질을 끼지 않게끔 그렇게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선반은 적재함을 바라봤을 때 좌우에 총 세 개의 선반이 시공이 진행되었고요. 어, 선반 진행에 대한 특징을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앞서 설명드렸지만 체크판에 선반 시공을 했던 사례가 많지 않아서 이번에 처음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요. 어, 아래쪽에는 이렇게 브라켓을 제작을 해서 체크판하고 요 선반 다리가 완벽하게 밀착이 될 수 있도록 강력하게 지지하는 브라켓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선반층, 선반층에는 이렇게 턱을 둬서 위에 보관한 고가의 물건이나 공구들이 아래쪽으로 떨어지지 않게끔 제작을 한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여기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그 용접을 진행을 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을 닿았을 때 손이 다치지 않도록 면칠까지 모두 마무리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 시공이 된 선반을 설명을 드리면요.
어, 이쪽에 슬라이딩 도어가 위치했기 때문에 폭을 좀 좁게 설계한 것이 특징이고요. 그리고 어, 격벽 쪽에 한 번 더 고정을 진행을 해서 어, 운행 중에도 이 선반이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지금 제가 손으로 흔들고 있는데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한 것이 저희가 작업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랜드스타렉스 삼 밴 차량에 진행된 선반 및 차바닥 시공을 소개를 해 드렸는데요. 저희 작업장에 최근 선반 시공의 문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어, 보기에는 굉장히 쉽게 작업하는 것 같지만 현장에서 일일이 하나씩 맞춰가면서 진행이 되고, 어, 원하시는 그 높이나 너비가 다 틀리다 보니까 저희가 미리 준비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제작하는 데는 최대 삼 일까지 소요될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서 작업 의뢰를 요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이 스타렉스 삼 밴 뿐만 아니라 오 밴, 그리고 어, 르노 마스터 밴, 그리고 레이 밴까지 굉장히 다양한 차량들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작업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혹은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제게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탕공자의 트럭이야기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탕공자의 트럭이야기 사탕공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